탄핵투쟁가에서 만나가지고 지금 6년째 이리 함께 오면서 여러 차례 행사도 했습니다마는 오늘 전당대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대회 의장으로서 공정하고 깨끗한 이런 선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는 매혹할 정도로 객관성을 유지했고 쓴소리도 해가면서 했는데 구체적으로 이런저런 준비를 제가 할 수도 없고 관여할 수도 없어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주 짜임새 있고 질서정연하고 이 훌륭한 전당대회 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자랑스러웠어요. 우리 공화당이. 정말 이렇게 컸구나, 이제 됐구나, 뭔가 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오늘 다시 느꼈어요. 이런 좋은 당을 이끌어주신 우리 당선자 조원진 대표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하나하나 치밀하게 준비해 주신 선거관리위원회 실무자 동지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질서정연한 이 행사를 끝까지 참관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가시발길 가지 말고 조원진 대표와 함께 꽃길로 갑시다. 감사합니다.
5년 동안 저 옆에서 제가 모시면서 큰형님 같이 정말 많은 조언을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흔들림 없이 우리 당과 같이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문대찬 상임고문님 좀 올라오시죠. 우리 그 정책의장님 안상열 교수님 올라오시죠. 그 다음에 임덕기 고문님, 임덕기 상임고문님 올라오시고, 박일호 상임고문님, 박우규 최고위원님, 그 다음에 이한호 최고위원님, 그리고 한상수 최고위원님, 그리고 남상무 시도당 위원장님을 비롯한 충남위원장을 비롯한 시도당 위원장님 함께 올라와 주십시오.
이렇게 모르지.
이번에 최고위원회의에서 낙선하신 분 중에서도 당에서 계속 큰 일을 맡아주실 분들이 아마 계실 겁니다. 특히 이번 합창단 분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50개의 시민단체가 우리 공화당과 오른쪽, 왼쪽 바퀴로 가고 있습니다. 윤여덕 우리 천만인 무죄석방 본부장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십니까? 나가셨어요? 천만인 무죄석방 본부를 비롯한 50개의 시민단체, 또 우리 공화당의 중앙당, 이것이 두 개의 수레바퀴로 우리 공화당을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 전당대회와 제5차 5주년 창당대회를 준비하신 몇 되지 않는 사무처에서 변성진 일부총장을 비롯한 최민선 실장님, 정병익 실장님, 이장혁 실장님을 비롯한 몇 분들 너무 고생들 하셨습니다.
아니요,
변혜룡 일부총장님 총괄해서 맡으셔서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선거 때문에 요즘 제가 계속 운전을 하고 다닙니다. 공정성을 위해서 또 어느 후보에 치우치지 않고 공정한 선거 관리를 해주신 우리 허평환 대표님을 비롯한 선거인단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희 사무총장이 계속 갖다가 머리에다가
오늘 나오신 모든 후보분들이 다 훌륭하시고 또 우리 공화당의 자산입니다.
진짜로 압박하고 들어와서 내보냈잖아요. 팔다리, 양쪽 팔다리 다 꺾어놓고 작업한 거요.
선거가 끝났지만은 선거의 후유증에서 빨리 벗어나셔서 하나 되는 우리 공화당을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통계공원. 응?
2017년 8월 30일 그 암울했던 앞이 캄캄한 암울했던 암흑에서 우리 공화당이 창당의 깃발을 들고
안 돼요, 가면은? 된다니. 큰일 나. 제대로 된 세워놔야지, 그냥.
5년이 지났습니다.
다 중앙당 들어가.
박근혜 대통령보다 더 참담한 마음을 가졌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우리 공화당을 알아주지 않는다. 박근혜 대통령을 그래밖에 여러분들이 평가를 못하십니까? 그분은 본인이 모든 고통을 몸으로 막겠다, 그런
장님 더 옆으로 더 가시지. 아유.
시간들을 지금도 보내고 계십니다. 흔들림 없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신뢰와 존경과 탄핵의 불법 거짓
영상 동영상
명예회복을 우리 공화당이 놔서는 안 됩니다.
동영상 동영상 식빵.
여러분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죠? 가끔의 국민의힘의 사태를 보면서 정당이 이제는 바뀌어야 되겠구나. 이제 국민들께 정말 호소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공화당한테 국회의원 30석만 주면은 이 나라를 완전히 바꾸겠습니다. 공산사회주의로 끌고 가려는 더불어민주당을 내치고 보수의 껍데기, 이 껍데기들을 물리치고 진실과 정의와 자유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우리 공화당이 그 자리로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많은 국민들은 우리를 예의주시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옳았구나. 조원진이가 옳았구나. 우리 공화당이 옳다. 이제는 이 쓰레기 보수 정권을 한번 갈아엎어보자. 여러분들의 희망이 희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남은 총선 18개월 동안 국민들은 그렇게 변할 겁니다.
못 본 때 좋네. 응, 80이에요. 요저 아니고 그냥 놔두면 안 돼.
왜? 이번 이준석 사태, 윤핵관들의 오만불순, 자기 정치 욕심만 가지는 윤석열 대통령 정치 모른다고 그 권력을 독점하려고 했던 윤핵관들, 그들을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 공화당 말고 그 자리에 갈 수 있는 그러한 정당이 있습니까, 여러분?
무너지고 있습니다.
창당 5년이 고통으로 암흑과 불의와 거짓과 음모론자들, 배신자들과의 싸움이었으면 향후 우리 공화당의 5년은 정권을 잡는 수권 정당으로서의 길을 가야 합니다. 저도 오늘 전당대회 연설을 보면서 놀랐습니다. 이야, 우리 공화당이 이만큼 성숙했구나. 아까 박철현 감독 오셨는데 소개할 때 어디 잠깐 나가셔서 박철현 감독 고맙습니다. 예. 요즘 애국영화 만드시느라고 불철주야 여러 가지 고생을 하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 있으시죠?
네!
5년간의 그 고통의 시간, 앞으로 있을 5년이 희망과 여러분들이 정말 기쁨을 함께하는 그런 5년이 되기를 우리 같이 해봅시다. 이제 동지 여러분,
네!
동지라는 것은 같은 뜻을 가진 가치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드린, 제가 오늘 말씀드린 그 가치를 지키는 분들은 동지입니다. 조금 내 생각과 다르다고 욕설하고 비판하지 마십시오. 그래야지 50만 당원도 품고 500만 국민도 품고 5천만 대한민국의 국민 7,500만의 전 국민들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 길로 나아갑시다. 창당 5주년, 새로운 5년을 우리 공화당이 수권정당, 백년정당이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함께 나아갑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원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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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드는가 봐. 아니, 한번 따라해줘야지. 참말로. 아, 일어나래, 일어나래. 아, 일어나래. 아, 일어나래.